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의 나쁜 징조의 그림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4월 18일 목요일 시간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이라는 신간이 나왔습니다. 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동영상 밑에 링크를 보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더 이상 매뉴얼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늘 가입하셨다면 즉시 탈퇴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마켓워치, 확전불씨 남아있는 중동, 주식 떨어지고 채권 올라가고 달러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1.15%, S&P 500 지수가 0.58%, 다우존스 지수가 0.12% 하락하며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나스닥의 나쁜 징조의 그림자. 파월이 그동안 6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갖게 만들었지만 이젠 그마저 기대가 꺾였습니다. 중동 문제보다 미국의 경기가 너무 강하다는 것이 파월을 딜레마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경기만 강하지 않았다면 금리 인하를 6월에 밀어붙이면서 바이든에게 배팅하면 연준 의장 3연임을 걸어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오히려 6월에 파월이 금리 인하를 밀어붙여서 했다가 파월이 혼자 독박 쓰게 생겼습니다. 따라서 파월도 이젠 6월에는 금리를 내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고금리 환경에서는 가치 주식은 당연히 떡락할 것이고 남는 것은 모멘텀이 있는 성장성 있는 인공지능 주식이라 하겠습니다. 파월 쇼크에 ASML 실적 부진까지 더해진 뉴욕 증시 나스닥 1.15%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그런데 나쁜 징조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런 반도체 주식이 어닝 쇼크에 들어가면 앞으로 더 위험해질 거라 얘기를 한 적이 있죠. 반도체 주식 중 첫 번째로 실적 발표를 한 ASML이 어닝 쇼크로 7% 떨어졌습니다. 노광장비의 판매가 줄어든 것이 원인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와 관련이 있는 엔비디아, AMD, ARM, 브로드컴, 인텔, 마이크론이 동반 하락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빅테크들도 떨어졌습니다. 어제 오후 ASML이 실적 발표가 나고 나서 4% 이상 장외에서 빠지고 있었는데 저는 다른 빅테크 주식이 오르는 것이 이상하고 신기했습니다. 그러나 당연하게도 오늘 새벽 인공지능 관련 주식은 구글 정도를 빼고는 모두 나락을 가버렸습니다. 내일 새벽 TSMC와 넷플릭스가 장 끝나고 실적 발표를 합니다. 내일 실적은 넷플릭스보다 TSMC가 100만 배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TSMC의 실적과 가이던스로 인공지능 반도체가 얼마나 팔릴 수 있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TSMC마저 실적이 꺾인다면 아마도 나스닥은 금요일에는 오늘보다 더 많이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믿을 것은 빅테크입니다. 빅테크가 실적 쇼크가 난다면 안전벨트 단단히 매고 rebalancing 준비합시다. 서브 이슈입니다. 주가가 오르려면 필요한 세 가지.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에서 피터 린치는 투자자들에게 세 가지 지표를 보라 했습니다. 첫 번째도 이익, 두 번째도 이익, 세 번째도 이익입니다. 마크 마하니는 순이익을 올리려면 세 가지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매출 증대, 두 번째는 영업비용의 감소, 세 번째는 금융공학적 방법입니다. 첫 번째 매출 증대는 물건이 많이 팔리거나 신규 가입자가 늘어나는 등의 실질적인 기업 성장이 있어야 일어나는 일입니다. 매출을 늘리는 것이 기업으로서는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기업은 이렇게 성장합니다. 예를 들면 넷플릭스가 신규 가입자를 늘리거나 애플이 스마트폰을 많이 팔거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의 고객을 늘리는 행위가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영업비용의 감소인데요. 영업비용의 감소는 사람을 자르면 됩니다. 이것은 단기적이고 일시적인 방법이겠죠. 주가는 단기간에 올라가겠지만 결국 기업의 펀더멘탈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주가는 상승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금융공학적 방법인데요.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세금이 싼 곳으로 법인을 옮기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것을 잘하는 기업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스마트폰의 판매가 정체되자 팀쿡은 자사주를 적극적으로 매입해 소각했습니다. 그래서 한 주당 가치가 높아졌고 애플의 주가가 올랐죠. 그렇다면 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식으로 순이익을 늘리는 기업이 가장 좋은 기업일까요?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는 곳이 가장 좋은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출을 늘리는 것은 가짜로 할 수가 없죠. 매출을 늘리는 것은 혁신적인 제품이 있고 고객을 늘리고 가격을 꾸준히 올려야 가능합니다. 주가는 어느 때 오를까요? 첫 번째는 제품의 혁신인데요. 제품의 혁신이 있으면 됩니다. 혁신은 앞으로 점유할 시장이 넓어질 때, 즉 성장성이 높다고 판단될 때 주가는 오릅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항상 미래의 가치를 당겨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애플이 스마트폰을 개발하고 피처폰 시장이 모두 스마트폰으로 바뀐다면 엄청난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가가 올랐죠. 테슬라의 전기차가 모든 가솔린차를 교체한다면 1년에 1억 대 생산이 될 것이며 주가가 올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인공지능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시장을 연다면 엄청난 multiple을 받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사용자 증대입니다. 사용자가 매년 늘어나면 됩니다. 사용자가 늘어나면 생태계가 넓어지고 그 생태계를 이용한 맞춤형 광고를 할 수 있어 주가가 오릅니다. 넷플릭스, 아마존, 구글, 메타, 애플 등이 사용자를 늘리면 늘리면 늘릴수록 주가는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쿠팡이 돈을 쏟아부어 시장 점유율을 올렸죠. 지금은 중국의 알리, 테무, 쉬인이 이렇게 시장 점유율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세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을 올리면 순이익이 늘어나 주가가 올라갑니다. 시즈캔디와 같은 곳은 사용자가 꾸준히 늘어나진 않지만 충성스러운 사용자를 바탕으로 가격을 매년 꾸준히 올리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넷플릭스와 같은 빅테크들도 매년 구독료를 올리면서 순이익을 올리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제품의 혁신이 일어나고 사용자가 늘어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돈과 두 번째는 시장입니다. 첫 번째는 돈입니다. 쿠팡이 사용자를 늘릴 때 엄청난 적자를 감수하며 쿠팡의 매출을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알리시인 테무가 전 세계를 상대로 또한 엄청난 적자를 감수하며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돈은 어디가 가장 많을까요? 소프트뱅크의 일본, 알리바바의 중국, 사우디의 국부펀드 등이 많겠지만 돈은 역시 기축통화국 미국이죠. 실리콘밸리에 수많은 스타트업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실리콘밸리에 벤처캐피탈을 비롯한 세계 자금이 몰리기 때문입니다. 돈이 있는 곳에는 혁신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장입니다. 스타트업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인구입니다. 사업을 초기에 시작할 때 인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한국은 5천만 명으로 인구가 적어 처음부터 세계를 무대로 기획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영어권 국가가 아니기에 불리하죠. 중국, 인도도 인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알리바바, 텐센트와 같은 거대 기업이 나올 수 있었죠. 그러나 중국, 인도가 아무리 인구가 많아도 미국에는 비할 바가 아닙니다. 미국은 인구도 많지만 소득 수준이 높고 소비 성향도 높습니다. 인도는 인구는 많지만 소득 수준이 낮고 소비 성향도 낮죠. 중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따라오려면 멀었습니다. 미국은 인구가 3억으로 인도, 중국보다 적지만 영어를 쓰는 인구가 전 세계적으로 많기에 미국의 기업은 전 세계를 상대로 할 수 있죠. 그래서 현재 새로운 혁신이 일어나는 곳은 항상 미국입니다. 예전에는 산업혁명 때 혁신이 일어나는 곳이 유럽이었지만 이제는 미국에게 밀리죠. 그래서 이제 유럽은 미국의 빅테크 기업 같은 글로벌 기업이 나오지 않습니다. 앞으로 혁신 테마는 무엇일까요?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 소비 성향이 높은 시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미국의 빅테크 정도만이 이 돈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앞으로도 혁신은 미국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 투자합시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의 나쁜 징조의 그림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